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1절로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몇 년 전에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연주곡으로 뽑힌 아들인들을 위한 발라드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곡은 한 남자가 진정으로 사랑했던 여인 아들인들을 위하여 만들었다고 하죠. 서로가 너무나 사랑했던 아름다운 연인이었습니다. 어느 날인가 남자는 전쟁터로 나가게 되었고 불행하게도 전쟁터에서 그만 팔 한쪽과 다리 한쪽을 잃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모습으로는 그녀 곁에 다가설 수가 없어서 이 남자는 여자를 떠나고 맙니다. 그것이 그래도 자신이 사랑하는 그녀에게 할 수 있었던 깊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인의 슬픔은 너무나도 컸지요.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고향을 떠났던 그 남자는 자신이 사랑했던 그 여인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고 참 망설이다가 결혼식이 있는 그 교회로 가지요. 자신이 사랑했었던, 아니 지금까지도 가슴에 두고 사랑하는 그녀의 행복한 모습을 지켜보고 싶어서 결혼식에 도착한 그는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두 팔도 두 다리마저도 없는 남자가 휠체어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때 그는 알게 되지요. 자신이 얼마나 잘못된 가벼운 판단을 했고 그녀를 얼마나 아프게 했던가를. 그녀는 건강하고 완전한 몸만을 사랑했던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남자는 그녀를 위해 눈물 속에서 작곡합니다. 아들인들을 위한 발라드. 사랑하는 한 여자를 위해 한 남자가 만든 곡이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께서는 나의 있는 이대로의 이 모습을 그대로 사랑하시기 원하시는데 때때로 나는 내 자신의 못난 모습 때문에 그분께 다가가지 못하고 또 그럼으로써 내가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가 말입니다. 나의 잘나고 멋지고 의로운 모습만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못난 모습, 상처나고 부족하고 연약하며 모난 그 부분까지도 주님께서는 다 사랑하시고 어루만져 주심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몇 시간 전에, 몇 시간을 앞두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지요. 서로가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아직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여 다투고 있는 이 제자들을 요한복음 14장 1절의 표현 그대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 특별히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실 때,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요? 발을 씻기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런저런 말씀 주시지요. 내가 보낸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 말씀을 마치시고 21절 말씀 보면 예수님의 심령이 괴로우셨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마도 말씀하시면서 가룟 유다의 유다가 자꾸 눈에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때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말씀 하시기가 얼마나 어려우셨을까요? 그러나 저는 그 말씀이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참으로 사랑하시어 주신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그저 모르는 척, 알아도 모르는 척 하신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의 심령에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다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 하신 거예요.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 떡 한 조각을 주시지요. 이 한 조각의 떡이 예수님의 살이 아닙니까? 그때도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그리고 떡을 받는 가룟 유다는 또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27절 말씀 보면 사탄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들어갔다고 표현합니다. 사탄이 가룟 유다에게 들어갔다는 것은 그 마지막 떡 한 조각에도 가룟 유다는 태연히 아닌 척 했기에 그렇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척 했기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며 주시는 그 기회에 왜 아닌 척 했을까요?
그때라도 왜 돌이키지 못했을까? 그야말로 사탄에게 사로잡힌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내가 할 일을 속히 하라 말씀하셨고 가룟 유다는 그 밤에 나가버리지요. 다른 제자들은 그 상황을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듣고 다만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니까 명절에 쓸 물건을 사라 하신 줄 알았거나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 알았다고 기록됩니다. 자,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의 이 본문 말씀입니다. 얼마나 심경이 복잡하시며 아픈 마음에 하시는 말씀일까 먼저 생각하게 되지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의 그 길이 정말로 준비된 것을 직감하시지요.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며 그로 인하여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마음을 다잡으십니다. 잠시 괴로움이 있으셨지만 눈앞에 십자가에 하나님이 받으실 그 영광을 먼저 생각하십니다. 이 잔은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잔이지요. 아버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잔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작은 자들아 부르시죠. 왜 작은 자들아 그렇게 부르셨을까요? 마치 예수님 앞에서 제자들은 그야말로 철없는 어린아이들입니다. 작은 자란 말이 그런 뜻이에요. 철없이 미련한 아이 같은, 그리고 이 소수의 제자입니다. 내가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말씀하시죠? 잠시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은 이후로 떠나신다는 표현이 됩니다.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찾지 못할 것이다. 내가 가는 곳에 너는 올 수가 없다 말씀하시는데, 그야말로 어린 아이들을, 어린 자녀를 두고 떠나는 어머니의 마음 아닐까요? 자, 그리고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간곡하게 당부하신 것, 바로 그 한 가지가 바로 서로 사랑하라, 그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이 되지요.
성도 여러분, 계명이 무엇입니까? 꼭 지키도록 요구된 규정을 말합니다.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꼭 지켜야 할 것이 계명이지요. 유대인들은 계명을 지킨다고 하면서 바르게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계명을 지킨다고 하면서 계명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저버리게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편한 대로 지켰기에 오히려 계명을 왜곡했고 오히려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만 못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해야 할 한 가지는 예수님은 한 번도 계명을 주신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계명이 아니라 언제나 복음을 들려주셨는데 이 본문 말씀에서 최초로 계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반적인 계명이 아니라 옛 계명과는 완전히 다른 계명입니다. 다시 말해 복음 안에서 주시는 계명이에요. 그래서 전혀 다른 차원의 새로운 계명이 됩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이죠. 지금 제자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방금 전까지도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고 다투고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작은 자들아 하신 것이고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자기밖에 사랑할 줄 모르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제자들보다 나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3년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그렇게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 함께 했던 이 제자들끼리 서로 사랑하지 못했던 거예요. 죄송하지만 주님을 따르는 목회자들도 사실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 간에 얼마나 시기와 질투가 많은지 이간질도 있고 미워하는 마음도 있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가 주님의 종이 맞는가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성도들끼리는 어떻습니까? 어쩌면 우리 안에도 가룟 유다가 수두룩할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내 뜻과 내 생각이 언제나 우선이라서 마지막까지도 이기적으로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런 철없는 가룟 유다가 내 안에 가득하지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듣자마자 마음에 부담이 생기고 겁부터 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신 이 새 계명은 옛 계명과는 다른 것입니다. 어떻게 다른가 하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지키는 계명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새 계명입니다. 자세히 보면 서로 사랑하라 하셨는데 조건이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 주시는 새 계명이죠. 첫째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입니다. 이 사랑의 원천이 예수님에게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바로 그것이에요. 그러니 이 사랑은 예수님께 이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충만히 이루어지는 사랑이에요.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어 성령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성령의 열매로서의 사랑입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의 사랑, 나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그 사랑, 내가 흉내낸다고 되는 사랑이 아니죠. 나로서는 불가능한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셔서 열매 맺게 하시는 바로 그 사랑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리석고 무능하고 미련하고 심지어 주를 배반하는 그 상황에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며 온전히 사랑하시는 바로 주님의 그 사랑입니다. 배반하여 낙심하고 돌아선 베드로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으셔서 물으신 것이 그것 아닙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는 너를 이미 사랑한다. 그리고 지금도 사랑하고 있다. 그래서 너를 만난 것이고 내게 묻고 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것이죠. 나의 사랑에 응답하는 너의 사랑이 있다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것입니다. 그때야만 비로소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세상이 그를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로 알 것입니다.
둘째는 그러므로 서로 사랑입니다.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죠. 나 혼자만 열심히 사랑하는 것 아닙니다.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사랑이요. 서로가 사랑받는 사랑이요. 서로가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사랑의 힘을 얻는 사랑입니다. 오직 주 안에 있는 성도들의 사랑이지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복음 안에서 주시는 제자인 이들에게 주시는 서로 사랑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서로가 하나 되는 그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이들이 교회를 이루지요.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됩니다. 교회의 성도들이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교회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만약에 교회 성도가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싸우고 분열된다면 마치 길거리에 버려진 맛을 잃은 소금같이 사람들이 짓밟고 지나갈 뿐입니다. 오히려 교회를 욕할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사랑은 결코 계명이 될 수가 없어요. 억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계명이 아닙니다. 사랑이 어떻게 강요된단 말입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새로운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완전히 다른 계명이고 계명을 넘어서기에 그렇습니다. 이 계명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켜내겠다고 내 의지로 지켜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에요. 주께서 넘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거예요. 충만히 임하는 그 사랑 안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사랑입니다. 곽선희 목사님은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사람에 대하여 두 가지밖에 할 것이 없다. 사랑하든지 불쌍히 여기든지 그것뿐이다. 그렇죠. 우리에게는 남을 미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그런 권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았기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그 동기가 나에게 있지 않아요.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판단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든지 불쌍히 여기든지 우리에게는 미워할 권리가 없다. 미워할 수도 없다. 예수님의 새 계명이 바로 그것이죠. 너희는 나의 사랑을 받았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죠.
토마스 무어라는 선교사님, 그는 무고하게 누명을 쓰고 잡혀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자기에게 사형을 언도한 재판관에게 유명한 말을 남기지요. 재판관님, 스데반이 순교할 때 바울이 곁에 있었고 바울이 스데반을 죽였지만 훗날 예수님이 바울을 만나 바울이 예수님 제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바울도 순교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이 두 사람이 만나 얼마나 서로를 기뻐하며 좋은 친구가 되었을지 생각해 봅니다. 재판관이여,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했지요. 그 말에 재판관이 참으로 감동해서 그렇게 나를 선대하는 이유가 무엇이요? 묻게 되지요. 무어 선교사는 대답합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먼저 그렇게 하셨습니다. Jesus did so for me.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주님은 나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저는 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면 내 제자가 되리라. 어디까지 사랑하는 겁니까? 누구까지 사랑하는 겁니까? 우리 개신교의 위대한 신학자인 칼 바르트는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하는 대상을 창조하신다. 그가 사랑할 만한 사람인가? 그를 사랑해도 되는가? 그런 질문이 하나도 필요 없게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하는 대상을 창조하신다. 오래전 한 권사님이 저를 찾아와, 목사님, 저는 누구누구 권사가 미워 죽겠어요. 얼마나 얄미운 짓을 하는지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권사가 되었는지. 그러시군요. 얼마나 속상하셨습니까? 세상에 별별 사람이 다 있는데 교회라고 없겠습니까? 권사님, 그런데 저랑 한 가지만 꼭 약속해 주세요. 그 불쌍한 권사님을 위해서 한 달만 매일 꼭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한 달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두 분 권사님이 교회에서 가장 사랑하는 절친, 짝꿍이 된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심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죄인인 우리, 나를 구원하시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사랑 안에 살게 하옵소서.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서로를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주님의 제자임을 온 세상이 알게 하옵소서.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